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코인 관련주와 에스티오 관련주를 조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렇죠. 에스엔코어가 굉장히 상승하기 좋다고 했죠. 그렇죠. 예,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시간의 단일가 영상에서도 에스엔코어가 굉장히 상승하기 좋다고 했죠. 왜 그렇느냐? 얘가 매물대를 마치고 끝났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이걸 돌파해서 오른 게 목적지였는데, 아따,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때 제 영상 보고 매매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갭뜬 위치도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놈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 이 양봉의 하단, 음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올랐기 때문에 상한가를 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오늘은 우리는, 그렇죠. 우리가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어디에서 매매를 했나요? 어, 에스티오 관련주보다는 코인 관련주에서 매매를 했어요. 자, 그러면 뭐예요? 자, 갤럭시 에스엠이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가, 혹은 여기에서 저항받고 내려오는가. 그렇죠? 예, 그 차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예, 끝끝내 강조드렸던, 그렇죠. 이놈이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상승을 해서 이 앞전에 매물을 다 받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구천팔백 원, 만 오백 원은 기본적으로 올랐고, 더 올라서 여기까지 매물을 받은 곳을 돌파해서 예, 상한가 근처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매집인데 매집에 비해 상승이 덜했다고요. 매집이 여기에 있고요. 상승을 더 한다고 하면은 여기가 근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 윗꼬리를 돌파하게 된다면은 여기 근처로 올라간 게 목적지일 겁니다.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기 때문에 더 돌파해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한 십일 퍼센트쯤 많이 가면 십일 퍼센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미 충분히 많이 상승했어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종목이 되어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K옥션. 예, 저는 K옥션을 매매했어요. 왜 그렇느냐? K옥션도 오르기 좋다고 했죠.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를 돌파를 못했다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앞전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는데 오늘 어떻게 됐어요? 이 윗꼬리를 딱 지지하고 올랐죠. 시작하자마자 잡았어요. 시작하자마자 잡았어요. 여기에 그렇죠. 스탑 로스 기능 중에 자동으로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로스를 걸고, 그렇죠. 자동으로 매수를 하면은 자동으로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로스를 걸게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시작하자마자 잡고 가만히 냅뒀습니다. 근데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죠. 제 채널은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라는 이론으로 주식이 이 매물대를 지지할 때나 돌파할 때 그 지점에서만 매매를 해서, 예, 그렇죠. 수익을 극대화하고 로스는 최소화하고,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 예, 살짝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어떠한가요?
짜짜짜짜짠 짠짠짠. 자, 위와 같습니다. 에, 내일은 갤럭시 에스엠보다 이 K옥션이 더 오르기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냥 하는 말은 아니고, 얘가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면 이 왼쪽에 개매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K옥션도 좀 봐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옥션도 그렇죠. 결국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금요일에 말씀드렸죠. 얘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는데 그 매물을 받은 곳을 돌파를 못하고 죽었죠. 그렇단 말은 뭐예요? 얘가 그렇죠. 이게 매물 받은 건지 이 전날에는 이게 매물을 받은 건지 아니면 상승이 끝난 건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이 고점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하게 되면 뭐예요? 아, 얘가 상승의 의지가 있구나. 앞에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 그 매물을 금요일날 받았으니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종가가 어디예요? 여기 위죠. 그렇죠? 내일 만약에 여기를 안 깨고 오르면은 이 꼬리에 반까지 오르는지를 좀 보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을 가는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상을 간다고 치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이 음봉의 아래 꼬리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일 볼만합니다. 왜 그러느냐? 좀 전에 여러분들 K옥션이 더 오르기 좋다고 했죠. 차트상으로는 갤럭시 에스엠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 K옥션이 오르면은 이 서울옥션도 같이 오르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 핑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침에 딱 뭐라고 했어요? 이 한마디 했죠. 얘가 갭 떠가지고 기준선을 회복했다고요. 우리는 그렇죠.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할 때나 지지할 때 매매한다고 했죠. 근데 얘가 갭 떠가지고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뭐예요? 양봉이 작을 때 우리가 잡아서 그렇죠. 이 기준선을 깨면 버리고 상승하면 먹고인데 왜 이걸 잡았을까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기 때문이고 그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올라간 게 목적지였는데 결국에 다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티센은 아이티센 제가 그냥 소액으로 매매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보십시오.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받았잖아요. 그리고 오늘 갭 떠가지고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볼 수 있었냐? 여기 양봉의 머리 여기까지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밖에 없어요. 이거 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이것 외에 다른 이유는 절대적으로 없고, 이 에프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스윙 매매였습니다. 이 바닥에서 왜 그렇느냐? 이 전 매물대를 기준으로 그렇죠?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이 상승의 출발점이 될 수 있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했고요. 백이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의 꿈은 뭐라고요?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는 뭘 매매했나요? 우리기술투자를 매매했죠. 자, 우리기술투자는 제가 여기서부터 대가리가 깨져도 이십일 선 로스 홀딩이라고 했죠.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들? 결국에 이 앞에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였는데 오늘 갭 떠가지고 이렇게 윗꼬리 지지하고 오르는 거 맞죠? 많죠? 그렇죠? 이런 게 많았는데 오늘 딱 갭 떠가지고 여기를 지지하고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 스윙을 잡았지만은 단타로서 접근하시거나 아니면은 익적 커서 올리려면은 이 육천이백 원을 기준으로 냅두면 된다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상승을 잘해 주었습니다. 상승을 하기 좋았죠. 시작점이 어디예요? 여기였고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위에서 시작을 했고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라서 우리 다 함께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지트도 그렇죠. 제가 올려드렸죠. 결국에 목적지를 다 가죠. 그렇죠? 왜 그렇나요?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 이 상한가의 머리, 그리고 좌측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는 부분에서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매매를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한화투자증권을 매매했습니다. 이거 우선주도 매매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자세히 보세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했고 핑거랑 똑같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봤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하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라고 생각을 해서 봤는데 돌파했는데 안 깨는 겁니다. 그래서 아, 얘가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는 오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예, 좀 더 먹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메이드. 예, 그렇죠. 위메이드 좋았죠, 여러분들. 위메이드도 왜 매매한 줄 아세요? 갭 떠가지고 얘가 어딜 지지하고 올랐어요? 이놈이 가지고 있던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 여길 지지하고 올랐죠. 그렇죠? 그래서 아침부터 매매 대상이 됐던 겁니다. 무조건 매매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무조건 매매하는 거야. 그렇죠? 왜 그렇나요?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죠. 저는 이십오 퍼센트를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결론적으로 얘의 최종적인 문제점은 뭐예요? 대장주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는 아, 그래 이십 퍼센트까지만 어, 이 정도만 우리 먹고 나오는 걸로 예, 했습니다. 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날. 이거 다날 보지도 못했어요. 이거 다날 봤어도 매매 못했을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저분하잖아요. 내려오면서 매물을 이렇게 쭉 받으면서 내려왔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큰 상승을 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보기는 봤는데 얘가 많이 가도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갈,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여기까지 올라간 거 알았는데 이 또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안 깨기 시작하면 어디까지 또 볼 수 있어요? 이 가장 강한 매물대로부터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비트코인주들 잘 매매했고 에스티오는 덜 먹어서 아쉽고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세요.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요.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겁나게 들고 가는 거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최종 목표가까지 갔죠. 그렇죠? 삼만 일단, 일단은 우리가 정해놓은 목표가는 기준은 여기였고요. 여기 기준으로 매수했고 여기를 최종 목표가로 갔습니다. 왜 그렇느냐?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 가니까요. 그래서 예, 이것도 스윙을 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어 그렇죠. 오늘 즐겁게 에스티오 주도 대응하고 매매하실 분 매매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주들을 적극적으로 매매했는데 굉장히 예, 결과가 좋았고, 예, 그렇죠. 아주 웃을, 웃으면서 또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수익을 거머쥐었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예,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